오, 빨리. 씨발. 오! 와, 장난치다 지금.
지랄 지랄.
이씨. 야.
옆에서 해, 저 옆에서 찍어, 옆에서. 아씨, 진짜 이분 보면 내 그냥 뽑으라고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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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어, 뭔데? 분모가 됐지.
다시 다시 돈 났을걸.
이거 힘들어. 아, 씨발.
빨리 해라. 빨리 인형 빨리 구출해, 인형 빨리. 빨리 빨리 인형 구출해라 빨리. 자, 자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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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안 빠지겠지?
어.
됐다.
이 씨발.
됐다, 됐다, 됐다. 대가리, 대가리, 대가리 잡아.
야, 이 미친년아.
대가리.
씨발, 장난치다. 둘 쏴봐. 아, 내 좀 다 씨발.
미치가요.
우리 얼마나 지금?
대가리 지켜라.
아, 찍어, 그거 빨리.
아.